마라톤과 전력 질주는 전혀 다른 운동입니다. 마라톤은 지방을 뽑아서 지속적으로 에너지로 만드는 능력, 그리고 전력 질주 스프린트는 우리의 혈당을 세포에 넣어주는 인슐린 민감성의 증가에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스프린트 인터벌 십오 초간의 전력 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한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이 짧은 십오 초의 전력 질주 동안 우리 온몸의 에이티피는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세포에는 실제로 십 초 정도만 에이티피를 만들면 그 이상은 에이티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때부터 스프린트 인터벌과 마라톤의 차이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마라톤은 우리의 지방을 계속 뽑아서 우리의 세포에 넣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력 질주는 우리의 에이티피를 만드는 혈당, 글루코, 포도당을 우리 세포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많은 차이가 납니다. 지방을 녹여서 운동을 하는 것, 그리고 간이나 내장에 저장되어 있던 포도당 혹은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 이것은 정말 다른 운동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을 통해서 혈당에서 바로바로 에이티피의 원료를 빨아들이게 되면 우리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의 능력, 인슐린 민감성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증가된 능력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건강하게 만들어 줍니다. 반면 마라톤의 경우에는 지방을 지속적으로 뽑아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는 우리의 뱃살이 빠진 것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호르몬 균형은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방이 빠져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 활동을 할 때 다시 우리의 인슐린은 지방으로 에너지를 보관하는 것입니다. 즉 마라톤은 지방을 뽑아서 쓰고 다시 채워넣는 전력 질주, 스프린트는 혈당에서 바로 에이티피를 만드는 그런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마라톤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건강에는 좋지만 결국 인슐린 수용체의 능력을 증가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력 질주는 인슐린 수용체 능력을 증가시키고 인슐린 민감성을 증가시키고 평소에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고 가장 궁극적으로 우리 호르몬 밸런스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라톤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마라톤 하다가 무릎이 아픈 이유는 발가락 근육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정말 건강한 신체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